허구이야기 한번 가볼까? 이번 보스는 쿠쿠리안가 보네? 와, 야, 쿠쿠리아 의상이 진짜 미치긴 했다. 라인 봐봐. 걔 돌았다. 아, 마운절이라 이름이 새빨간 거짓말이야? 오, 재밌네. 자, 3라운드는 여기 물리약점이네? 아래가 번개약점이고 위에 아젠티 넣고 아래에 아케론이랑 헤르타 넣어볼까? 일단은 가봐. 곽향, 정훈 넣고 또 한 명이 누가 있을까? 완매를 넣을까? 완매가 편하긴 한데. 그럼 아래를 벨러거, 스파클, 아케론, 헤르타 이렇게 넣어보자. 아케론이 솔직히 허구 이야기에서는 좀 구릴 것 같거든? 구릴 수밖에 없거든? 그래도 일단 애정 때문에 쓰는 거예요. 자, 이제 애들 세팅 좀 바꿔줄게요. 정훈은 땡땡땡에? 아니지. 얘 땡땡에 쓰면 안 되지. 얘는 이거를 써줘야지 아젠티가 무한 궁이 가능하기 때문에 누월 재원의 뜻 껴주고 이렇게 가보자. 오케이.
쉽지 않겠어요.
자, 좋아. 누월 재원의 뜻 정훈을 아젠티랑 쓰려면 이게 떠줘야 되거든요? 그 에너지 회복 효율? 그래야 아젠티 궁극기가 진짜 빨리 돌아요. 평타. 양명 켜주고.
이게 바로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자, 이제 가자. 고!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에너지 차는 속도 봐봐. 미쳤어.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좋다. 여기서 한번 채워주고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컷!
기사의 직무에 따라
2페이지. 여기서 곽향 궁 쓰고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한 번 더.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진짜 아젠티 쾌감 하나 미쳤다. 야, 벌써 2페이지 컷이야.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뭐 3층이긴 하지만
장미의 맹세를
드디어 끝났네. 이번엔 공격력 증가야? 좋아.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그래도 계속 써. 행위 돌려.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이거 하나 때문에 아젠티 뽑는 거지.
추하 소멸.
아, 좋아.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마음대로 해. 야, 궁 쓰면 행동 게이지 증가하는 게 진짜 너무 좋은데? 이번 효과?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너무 좋은데? 아야. 평타.
기사의 직무에 따라
끝났다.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3층은 뭐 원래 쉬우니까. 여기가 좀 궁금해. 아케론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
흘러라.
잠깐만, 위험한데?
연결.
위기 대처 능력이 없네. 갤러거의 단점이 확실해. 진짜 딱 나찰 아래라는 게 느껴져.
또나
위기 대처 능력이 궁극기 말고는 없어.
드디어 실력 좀 보여주나?
여기서 그냥 힐하자.
한 모금 해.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아케론 한번. 이거 쓰고 쓰자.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빙글빙글!
좋아.
내릴 거야.
그래도 잘 잡는데?
자신 있다 이건가?
이 정도면?
영광이지?
평타?
에구르르!
또.
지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빙글빙글!
여기서 헤르타 궁 한번. 뭐야, 와!
내가 누군지 알아? 이 다이아 너 줄게.
예, 헤르타를 깨는 것 같은데?
또나
아이고, 아파. 일단 쓰자.
쓰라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스파클 궁.
좀 가까이 와봐. 좀 쉬어.
한 잔에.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보긴 뭘 봐?
좋아. 안 죽네? 한 명이? 궁 갈기자 그냥. 아끼지 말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웨이브 클리어 능력이 진짜 한 번에 다 몰빵하는 스타일이라 아케론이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헤르타랑 아젠티보다 좋을 수가 없다.
에구르르!
와, 돌았다 헤르타.
아니야?
힐을 할까? 아니야, 일단 납둬. 궁 있으니까. 얍.
힘내볼까?
스파클 궁도 써주고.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얘한테 쓰지 말고 얘한테 쓰자.
떠도는 자를
좋아.
빙글빙글!
헤르타.
영광이지?
얍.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아케론 궁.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여기서 평타를 쓰고 궁 한번 쓰자.
에구르르!
와, 뭐야?
생명은 잘 빚은 술처럼 진하고 향긋하지.
어?
꽃 챙기라.
야, 개차 돌았는데?
친구들!
방금 야, 추가 공격을 몇 번을 한 거야? 원래는 4번 5번이 최대 아니야? 방금 존나 많이 한 거 같은데? 뭐지?
안 끝났어!
진짜 뭐지? 방금 한 체감상으로는 7번 8번 한 거 같아.
망가질 수 없지.
그럴 수가 있나?
다 놀자. 흔들리지 마.
출발할 시간이야.
신기하네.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빙글빙글.
좋아. 일단 평타 날려. 얍.
에브리르.
대구르르. 다, 오, 좋아. 야, 헤르타가 지존이긴 하다. 진짜. 와. 다음에 4층이죠? 얼음 약점이 있는 곳에 헤르타를 쓸까? 갤러거를 좀 아니다. 근데 갤러거 말고는 또 딱히 쓸만한 게 없는데. 그래, 부현을 쓰자 차라리. 그래, 이게 그나마 낫네. 좋았고. 부현 되게 오랜만이다.
항상 신중해야 해.
예.
이거 봐라. 뒤엎을 수 없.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빙글빙글.
빙글빙글. 아케론 주고 썰어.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에브리르.
좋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야, 지금 <laughs> 헤르타 value가
빙글빙글.
숭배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그런 파워야.
영광이지?
바로 궁까지 써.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전투 스킬. 와. 와.
조금만 더 버텨.
저 돌았다 그냥.
흔들리지 마.
웨이브 하나 컷이네? 이러면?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좋아.
빙글빙글.
아니, 웃음밖에 안 나오네. 헤르타 궁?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줄게.
좋아.
하나가 되리라.
한번 써주고. 그냥 궁 쓰자. 웨이브 하나 지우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보긴 뭘 봐.
헤르타.
에브리르. 조금만 더 버텨.
와.
와, 힘내볼까?
출발할 시간이야.
얘는 됐어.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빙글빙글. 음향의 변화.
평타. 바로 궁.
에브리르.
와, 돈 두 명이 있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한 번, 두 번, 세 번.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빙글빙글.
와, 맛있다.
흔들리지 마.
스파클 궁 한번 써주고 헤르타 궁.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줄게.
여기서는 게파드 썰자.
떠도는 자를 인도.
에브리르.
대구르르. 일단 3만천 넘었어요. 여기서 또 한번 얍. 평타.
이거 궁 쓰면 끝나는 거 아니야?
힘내볼까?
가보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슥싹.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빙글빙글!
아, 더닌 남았네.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썰어버려.
이루어지리.
평타. 여러분 헤르타 키우세요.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거. 얘가 사성이라는 게 난 아직도 믿기지가 않거든? 아직까지도?
영광이 있도다.
끝나지 않아.
쉽지 않겠어요.
에너지 회복 효율? 오, 야, 잘 떴다.
연구할 만해.
평타.
삶 속에 바람에
바로 궁 갈겨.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맛있다. 웨이브 하나 끝났고, 여기서는 그냥 이거 하자. 양명 켜주고.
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
아이고 아파.
손님은 대접을. <laughs>
얍.
다시 그 빛 수호하리.
저금통 버텼어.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한 번 더.
장미의 맹세.
여기서 슬슬 정훈 궁 주고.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야, 웨이브 2도 그냥 컷나는데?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계속해. 바로 3웨이브 왔네? 곽향 궁초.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이거의 관건은 아젠티가 풀 궁을 절대로 쓰면 안 되게끔 에너지를 조절해줘야 돼요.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한 번 더.
미 영원.
와, 잘 찬다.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아, 오케이, 끝났네. 까비. 야, 한 대만 더 때려주라 아젠티. 때리진 않아도 차긴 했네, 궁이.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좋아.
기사의 추하.
야, 벌써 끝났어? 평타. 얍. 재밌네, 이번 거. 야, 아젠티랑 헤르타 쓰는 맛으로 하기 딱 좋은데? 아이고, 얼었어. 어떡해.
끝나지 않아.
응, 곽향 있어?
장미의 맹
이건 풀궁으로 마무리할게요.
조폭.
였다 쓰고 정훈 궁을 쓴 다음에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풀 버프 풀공으로 마무리하자.
생명은 숨쉬는 것에 삶 속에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지금
다시 그 빛을 보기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죽겠지 아마? 죽었다.
그분을 위해.
131만? 맛있게 깼다. 그냥 이번에는 그 누구 접대도 아니고 원래 아젠티 접대였던 허구 이야기에서 아젠티를 더욱더 접대를 해줬네. 아젠티 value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번 시즌은. 근데 아젠티를 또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챙겨주네 애들이. 신기하다. 아젠티랑 헤르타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번 허구 이야기 진짜 개재밌겠는데? 원래 그랬나? 원래 그랬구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정정해야겠다. 아젠티랑 헤르타 있는 사람들은 항상 허구 이야기를 재밌게 할 수 있겠구나.